국정감사의 막이 올랐지만 당초 예상과 달리 전라북도의 최대 현안인 새만금 예산 문제는 조용하기만 합니다. 서울 양평고속도로나 일본 오염수 방류 같은 쟁점만 부각될 뿐 새만금 관련 질의는 손에 꼽을 정도인데요. 국감에서조차 이슈화되지 않을 경우 다음 달 예산심사 단계에서도 동력을 받기 어려워서 적극적인 대책이 요구됩니다. 천경석 기자의 보도입니다.
국정감사를 앞두고 당 차원에서 새만금 SOC 예산 복원을 약속했던 민주당. 하지만 당론으로 채택되지 않았고 도내 국회의원들 이외에는 이 문제를 따져 묻는 의원은 찾아보기 어렵습니다. 농식품부와 해양수산부 국정감사에서는 새만금의 내부 개발과 SOC 예산들이 삭감돼 차질이 불가피하게 됐다며 정치 보복이라는 주장이 나왔습니다.
그리고 또 정치적으로는 새만금 잼버리 실패의 책임을 전북에 또 전가하고 또 대통령이 26년도에 개항하기로 한 약속을 위반한 국민에 대한 기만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.
새만금 공항과 인입철도 주무부처인 국토교통부 국감에서는 전국 SOC 사업 중 유독 새만금 예산만 대폭 삭감된 이유를 짚습니다.
예산 편성 과정에서 정부 부처 요구한 건 기재부가 맘대로 자기 맘대로 칼질했는데 왜 새만금만 했습니까?
다만 전북 지역 의원을 제외하면 새만금 예산 문제를 지적하는 다른 지역 의원들은 찾아보기 힘든 상황. 당론으로 채택하겠다고 공언했던 민주당이 아직까진 이렇다 할 지원에 나서지 않으면서 자칫 찻잔 속에 태풍이 되는 것은 아닌지 우려가 큽니다. 기재부와 여가부 그리고 전라북도에 대한 현장 국정감사가 남아있는 만큼 민주당이 향후 당 차원에서 의미 있는 지원 사격에 나설지 지켜볼 일입니다. JTV뉴스 천경석입니다.